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고3 학생을 위한 롤리팝 2 LG-SU430 박스풀셋으로 SKT 사용 가능. 특별 할인 중입니다. 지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효도폰 매직홀폰 SPH W8300은 초등학생과 부모님에게 적합한 깔끔한 폴더폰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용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친절한 판매자가 안내해주어 충전기도 함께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3G 폴더폰은 효도폰으로 손색이 없네요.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효도폰 LG-SU780 폴더폰은 깔끔한 디자인과 무약정으로 초등학생 및 부모님에게 적합해요. 가격은 140,000원이며 할인 제품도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효도폰 롤리팝 2 LG-SU430은 깔끔한 디자인과 신뢰성을 갖춘 학생 및 고3폰으로 무약정으로 제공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